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가든파이브 완구 매장에서 구입한 다이캐스트, 바로 이 쉐보레 카마로 SS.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2010년식 쉐보레 카마로는 저도 처음으로 만나보는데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요. 솔직히 2010년식 쉐보레 카마로 SS는 처음인 만큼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다이캐스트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었죠. 전면부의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고, 그리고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의 쉐보레 로고 printing이나 그리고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약간의 안개등도 별도의 parts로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전체적인 전면부를 두고 보시면 안개등 parts나 헤드램프 clear parts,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쉐보레 로고 printing 디테일에서부터 그리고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바디라인도 역시 쉐보레 카마로 SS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측면부의 door catch나 이런 카마로 로고 printing, 그리고 그런 5 spoke wheel이나 이런 카마로 전용 순정 브레이크 패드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이런 5 spoke wheel 마감이나 그리고 주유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tail lamp도 역시 clear parts로 되어 있죠. 후면부의 tail lamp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해줬고, 그리고 이런 dual 머플러 tip이나 rear diffuser나 이런 로고 printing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보시면 엔진룸이 열려요. 첫 번째 오픈 gimmick으로 이렇게 엔진룸 열리는 gimmick인데, 일단 엔진룸도 보시면 엔진룸 디테일도 훌륭한데요. 확실히 엔진룸 quality도 훌륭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확실히 엔진룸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역시 카마로 모델답게 역시 8기통 자연흡기 엔진의 그 디테일을 그대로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한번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트렁크도 보시면 역시 muscle car답게 상당히 널찍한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죠. 역시 muscle 쿠페답게 이런 널찍한 트렁크 공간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 한번 도어도 열리니 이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쉐보레 카마로 SS 모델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확실히 내부 퀄리티도 훌륭한데요. 내부 디테일도 역시 마이스토 1:18 제품답게 상당히 잘 뽑아주었어요. 상당히 마이스토 1:18 제품만의 메리트를 그대로 잘 살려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스티어링이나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잘 마감해줬고, 그리고 이런 매뉴얼 미션이나 사이드 브레이크 디테일도 깔끔하게 잘 마감해주었을 뿐더러, 그리고 시트 한번 볼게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약간의 semi bucket seat로 되어 있죠. 시트도 보시면 약간의 semi bucket seat로 디테일하게 마감해 주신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한번 실내 인테리어 구조도 볼게요. 그리고 이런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역시 쉐보레 카마로 SS만의 메리트를 잘 뽑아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내부도 보시면요. 조수석 쪽 내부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해줬고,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나 센터 fascia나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역시 semi bucket seat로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쉐보레 카마로 SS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역시 마이스토 1:8 제품만의 디테일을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이지만 역시 마이스토 1:8 제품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줬어요. 전체적으로 외장재 퀄리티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외장재 퀄리티만 두고 봤을 때도 역시 마이스토 1:8 제품만의 그 꼼꼼한 디테일을 잘 뽑아줬고, 그리고 다양한 오픈 기믹이나 엔진룸, 트렁크 내부 디테일도 흠잡을 데 없이 좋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쉐보레 카마로 SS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파.